주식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어느 정도 공포감을 갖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변동성 지수가 있습니다. CNN 비즈니스 공포 탐욕 지수는 공포와 탐욕 구간을 알려줍니다. VIX 변동성 지수는 십삼 일 십오 점 사오를 기록했습니다. 브이아이엑스가 하락하며 연중 최저치에 근접했습니다. 변동성 지수는 통상 다우지수가 오르면 반대로 내려가는 성향을 보입니다. 브이아이엑스는 공포지수라고도 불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세계 경제가 극도로 불안했을 때에는 팔십을 넘겼습니다. 이십을 넘어서며 공포 구간으로 들어갈 때에는 매수를 생각해야 합니다. CNN 비즈니스 공포 탐욕 지수는 사십삼으로 아직 공포 구간에 놓여 있습니다. 숫자가 영에 가까우면 공포에 사로잡혀 있고 반대로 백에 근접할수록 탐욕이 지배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